첫 코딩 with 파이썬 해설 동영상입니다. 이번 시간은 코딩 실습 스물세 번째 시간이고요. pandas로 시간표를 만든, 시간표를 저장하는 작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번 시간에 설치한 아나콘다를 일단 실행해 주시고요. 아나콘다 실행한 다음에 이 주피터 노트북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예, 주피터 노트북 실행 후에 New 누르고 파이썬 누르신 다음에요. 네, 여기에 이제 여러분들 연습 문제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mport pandas as pd 하고 그다음에 월 equal pd pandas에 있는 시리즈라고 하는 이게 instan, 어, 클래스로 했었죠? 클래스 instance를 만들어 보는 겁니다. dictionary가 인자로 들어가는 거고요. 일 교시를 월, 아니, 국어, 국어로 하게 되고 이 교시를 수학에 대응하게끔 해놓고선 그 다음 쭉 입력하게 되는데요. 자, 요 좀 속도 빠르게 하기 위해서 제가 외부에서 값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부, 어, 외부에서 값을 복사해서 붙여 넣어 왔고요. 어, 코드에 대해서 일단 설명하기 전에 어, 한번 실행해 볼게요. 실행을 해 보시면은 런을 누르시면 이렇게 실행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코드 한번 볼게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요 칸들은 지금 시리즈라는 것으로 pandas에 있는 시리즈라는 클래스를 만들어 가지고 어, 인덱스와 값들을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첫 번째 월이라고 한, 월이라고 하는 시리즈에는 일 교시, 이 교시라는 인덱스를 사용해서 국어, 수학이 들어왔고요. 두 번째 수요일은 일 교시, 이 교시, 삼 교시라는 인덱스를 이용해서 월, 영어, 영어, 영어가 들어왔고요. 어, 어, 금요일에는 이 교시, 삼 교시에서 수학, 국어를 입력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요게 지금 영어가 아니라 수학이네요. 수학. 네, 자고요. 수학, 국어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리즈가 만들어지면 요거 세 개를 엮어줘가지고 데이터 프레임이라는 구조를 만드는 거예요. 데이터 프레임은 사실 여러분들이 말하는 데이터베이스의 가장 비슷, 유사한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요. 즉 표로 나타난다 그랬죠? 각각의 값들에 대해서 column 값을 입력해주고 그 값을 대입해주는 형태로 이렇게 합니다. 월요일이란 이름으로 월이라는 시리즈 넣고, 수요일이라는 이름으로 수, 금요일이라는 이름으로 수, 금요일 넣어주는 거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출력하게 되면 이런 모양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엔에이엔이라고 나온다 했죠? 엔에이엔 뭐라고 했었죠? 어, 이 시리즈 값을 쭉 함께 합쳐 데이터 프레임 만들었을 때 인덱스가 빈 값이 있으면은 그 나머지 값을 엔에이엔으로 넣어준다 라고 했었죠. 그죠? 지금 보니까 일 교시, 이 교시, 월요일에는 일 교시, 이 교시가 삼 교시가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엔에이엔이고 지금 수요일은 다 있고 금요일에는 일 교시가 없으니까 여기 엔에이엔이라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은 요 저기 어, 책에는 없지만 제가 엑셀로도 저장하는 걸 넣고 씨에스브이로 저장하는 걸 넣었어요. 제가 엑, 책에도 보면 엑셀로 저장할 수 있다고 돼 있죠? 어렵지 않고 씨에스브이라는 거 대신에 그냥 underbar 엑스엘에스로 이엑스씨엘을 입력해 주시면 되고 확장자면 점 엑스엘에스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두 파일이 생겨요. 자, 요 저장된 파일은 어디 저장이 되냐면은 여러분들 처음 시작해서 나왔던 요 페이지에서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학원, 학원 시간표 점 씨에스브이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엑셀 파일은 여기서 바로 열면 안 열리는데 요 폴더가 저장된 위치가 있어요. 요 폴더가 어디냐면은 여러분들 사용자라고는 정보에 들어가면 여러분들 아마 개인 아이디로 많이 등록이 되어 계실 텐데 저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보면 있어요. 자, pandas라는, 아, 저기 보시면은 학원 시간표 보이시죠? 요거를 딱 열게 되면은 파일이 열리는데 볼까요 한번? 네, 이렇게 열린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잘 저장된 거 확인할 수 있으시죠? 자, 이걸 닫고요. <clears throat> 자, 다시 돌아가서 이렇게 저장이 된 거를 다시 불러오는 거예요. 불러오는 거 똑같아요. read underbar excel 하면 엑셀 파일 불러오면 되고 씨에스브이 하면 씨에스브이 불러주면 되는 거예요. 어, column이나 header 요 똑같고요. 어쨌든 제가 이렇게 했고 해가지고 자, 로케이션에 대한 거를 위치 정하는 것을 이렇게 했는데 엘오씨 한 다음에 그 꺽쇠 하고 삼 교시 월요일 하게 되면 삼 교시의 월요일 여기죠. 여기 이 값에다가 엔에이 넣어주세요. 아, X, 엔에이 대신에 X 값을 넣어주세요라고 하는 명령어였고요. 두 번째는 아이엘오씨, 아이엘오씨 뭐라겠죠? 숫자대로 하는 거예요. 일 교시, 이 교시, 삼 교시 요 인덱스 값 대신에 숫자 영 하면은 첫 번째 인덱스니까 요거겠네요. 그죠? 이 하면은 두 번째 column이니까 정확히 두 번째가 세 번째가 되는 거죠. 영, 일, 이니까 영, 일, 이 하면 요거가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요거 X, 어, 요것도 X였는데 저 예시에서는 저 Y로 한번 바꿔봤어요. 그러니까 아, 요거 X고 이게 Y로 저장되는구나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 수정된 거 출력하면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자, 어렵지 않으시죠? pandas는 굉장히 많은 기능들을 가지고 있어요. 요거는 굉장히 단순한 예시 중에 하나이고, 근데 기본적으로 시리즈와 pandas에서 중요하게 여겨지는 데이터 프레임에 대한 개념만 잡고 계시면은 어, 어려운 난이도가 있는 어, 고급 예제들도 쉽지 않게 어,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네, 이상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